노무현 대통령이 못 다 이룬 꿈이 있잖아요. 이재명 후보를 통해서 못 다 이룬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무래도 노무현 대통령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성장 기간이 비슷하잖아요. 노무현 대통령도 어려운 가정 환경에 자랐고 이재명 후보도 어려운 시절을 겪었죠. 그러나 어려운 시절의 힘든 과정을 가난한 사람을 잊어버린 게 아니고 노동상담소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길을 간 것도 비슷하고 기득권 세력과 치열하게 맞서 싸운 것도 비슷하고 또 새로운 사회를 꿈꾸는 열정도 비슷하고 아마 이재명 후보나 노무현 대통령이 겪었던 그 비주류의 서름, 그 시련, 아마 그것이 한국 사회를 바꾸는 동력도 되고 어렵고 힘든 시절이 오면은 봉하마을에 더 많은 분들이 찾아오거든요.
네.
왜냐하면 가난하고 힘없고 빽없는 사람들의 친구라고 생각하니까 아마 이재명 후보도 그런 면이 더 강원도 다녀보면은 이재명 후보 불쌍하다는 사람 참 많아요.
음. 그래요.
제가 강원도에서 한 표를 이겨도 이길 거예요. 분당하고 두 군데서. 제 선거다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이제는 이재명 후보에게 힘을 좀 실어주시고 이번엔 연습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 후보에게 좀 힘을 실었으면 좋겠어요.
아.
노 대통령도 국민의 대통령입니다라고 그랬잖아요. 노무현 대통령이 못 다 이룬 꿈을 우리 이재명 후보를 통해서 대전환이 있기를 정말 간절히 희망하고 많은 국민들께서 도와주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음. 네.
정말 한 표라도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불법개헌과 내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나라로, 희망의 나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치권이 잃어버린 언어, 희망, 미래, 도전, 혁신 이거를 향해서 꼭 좀 나아갈 수 있도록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